그럼 결론 나왔죠? 눌릴 때 26.8을 깨면 바로 튀어. 그 위에서 종가 마감하면 롱. 간단하죠? 네, 안녕하세요. 퐁크입니다. 오늘도 비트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제가 목 상태가 안 좋은 관계로 소리가 좀 작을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바로 시작할게요. 저는 9월 12일에 상승 관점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이 영상이죠. 비트코인 다 깨부수며 올라갈 것. 그 이후로 다 깨부수며 올라갔습니다. 8월 14일 오전 10시 26.4K까지 눌리면 매수. 텔레그램에 남겼었죠. 26.4를 4시간 봉으로 뚫고 마감하면 눌림이 나올 수 있다. 그때 26.4 부근에서 저배로 따라 붙어라. 4시간 봉으로 뚫었고 그 이후에 눌림이 나왔습니다. 저배로 따라 붙었죠? 지지받고 슈팅. 9월 18일 오후 10시 26.8까지 눌리면 매수. 유튜브 커뮤니티에 올렸었죠. 롱을 못 잡았다면 26.8에서 잡아라. 그 이후에 눌림이 나왔죠. 26.8의 지지를 받고 슈팅. 간단하죠? 자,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되느냐? 우선 추세의 각을 봐야 되는데요. 정말 크게 올라가는 상승 추세다? 그럼 추세가 어떻게 됩니까? 완만하게 시작해서 점점 가파라지고 마지막엔 수직에 가깝게. 예를 들어 볼게요. 처음엔 완만하게, 점점 더 가파라지죠? 그리고 수직에 가깝게. 그럼 지금은 어떨까요? 완만하게 시작해서 현재 조금 가팔라졌죠? 추세의 각으로 본다면 더 올라갈 여지가 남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지표를 볼게요. 어제였죠? 이 부근에서 일부 지표의 과매수가 확인됐는데요. 과매수가 확인됐다? 진짜 고점은 그 이후에 나온다. 실제로 어제 밤에 고점을 갱신했죠? 근데 이게 진짜 고점이란 얘기는 아니고요. 아직 더 상승할 여력이 남았다. 그쯤으로 이해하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지지 저항. 현재 유력한 지지 가격은 26.8이죠. 한 차례 저항 받고 두 번째 저항 받고 그리고 뚫으면 어떻게 된다? 지지가 된다. 만약에 내려온다면 지지받을 확률이 있겠죠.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추세의 각, 그러니까 완만하다가 가파라지고 수직에 가까워지는 그 과정은 진행 중인 걸로 보입니다. 두 번째, 일부 지표의 과매수. 근데 진짜 고점은 과매수 이후에 나온다. 이때 과매수가 확인됐고 고점은 갱신했어요. 세 번째, 26.8K 지지. 저항 받았고 저항 받았고 뚫으면 어떻게 된다? 지지가 된다. 그럼 결론 나왔죠? 눌릴 때 26.8을 깨면 바로 튀어. 그 위에서 종가 마감하면 롱. 간단하죠? 근데 우린 이 부분에서 잡았잖아. 얘가 조금 더 내려와서 종가로 시원하게 깬다? 그럼 풀 익절. 끝.